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민수기 십 장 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이 년 이월 이십일에 구름이 증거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행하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로 명하신 것을 좇아 진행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수두로 유대 자손 진기에 속한 자들이 그 군대대로 진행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영솔하였고 잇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영솔하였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영솔하였더라. 이에 성막을 거둠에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발행하였으며 다음으로 르우벤 진기에 속한 자들이 그 군대대로 발행하였으니 르우벤의 군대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영솔하였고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영솔하였고 갓 지파 자손의 군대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영솔하였더라. 고핫인은 성물을 메고 진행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기에 속한 자들이 그 군대대로 진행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영솔하였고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영솔하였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영솔하였더라. 다음으로 단 자손 진기에 속한 자들이 그 군대대로 진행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의 후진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영솔하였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영솔하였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영솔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진행할 때에 이와 같이 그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모세가 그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진행하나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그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모세가 가로되 청컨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 것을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우리와 동행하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는 대로 우리도 당신에게 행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길을 행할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길에 앞서 행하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그들이 진행할 때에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위에 덮었었더라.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가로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로 주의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가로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어, 민수기 십 장 십 절 바로 어제 말씀까지 보면 그 말씀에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모든 준비를 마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의 땅으로 향할 음, 그 모든 준비를 끝내고 마침내 오늘 음, 이 본문에 등장하는 것처럼 마침내 이 년 이월 이십일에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되는 그 구름 기둥이 이제는 움직이기 시작하죠. 그와 함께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행진 명령이 떨어진 것과 같은 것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제이 년 이월 이십일에 구름이 증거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행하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로 명하신 것을 좇아 진행하기를 시작하였는데 했습니다. 자, 임재의 구름이 시내산에서 떠올라서 바란 광야에 머물렀다 말씀합니다. 이 바란 광야라고 하는 표현은 어, 그 시내 반도를 포함한 광범위한 지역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어떤 지역이라고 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는 단순하게 시내 산에서 바란 광야라고 설명하고 있긴 하지만 어, 십이 절에 보면 자기 길을 행하더니라는 이 표현에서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건 시내산과 바란 광야 요 사이에 여러 단계의 이동이 있었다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분명한 그 나타나는 곳이 바로 민수기 삼십삼 장에 그 언급되어 있는 광야의 여정을 우리가 잘 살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준비 과정에서도 어, 마찬가지로 어, 떠나가게 되는, 출발하게 되는 이 과정에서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좇아 진행했다라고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준비 과정도 그러했지만 마지막에 다 준비를 하고 출발하는 과정 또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좇아 진행했습니다. 결국 우리가 앞서 우리가 민수기 말씀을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우리에게 조금은 이제 익숙한 표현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라고 하는 표현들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라고 하는 표현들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그리고 이 모세를 통해서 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을 우리는 이렇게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구 장 오 절을 보면 그들이 정월 십사 일 해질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키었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다 좇아 행하였더라 말씀합니다. 구 장 십팔 절에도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행하였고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을 쳤으며, 계속해서 이십 절에도 여호와의 명을 좇아 유진하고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행하였으며, 이십삼 절에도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을 좇아 진행하고 또 모세로 전하신 여호와의 명을 따라 여호와의 직임을 지켰더라 말씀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때에 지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들의 모습 가운데 기대하고 있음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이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약 일 년 동안이나 머물렀던 시내 광야를 떠나지만 그들에게는 조금의 두려움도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 가운데 계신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함께 계시다는 것을 그는 믿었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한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함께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새로운 시대를 여는 첫 출발을 하는데도 희망찬 출발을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 이하 이십팔 절까지 말씀에는 이제 이스라엘이 시내산을 출발해서 각 지파별로 얼마나 질서정연하게 말씀에 순종함으로 행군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들은 말씀대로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장 앞에 세우고 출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뒤를 따라서 동쪽에 있었던 세 지파들이 움직입니다. 유다, 잇사갈, 스불론 지파입니다. 그 뒤로는 어, 성막의 부품을 책임지는 어, 그러한 어, 게르손, 므라리 자손이 성막에 관련된 것들을 운반하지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남쪽 지파들이 그 뒤를 따릅니다. 남쪽 지파의 세 지파는 르우벤, 시므온, 갓 지파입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이제 어, 성소 기물을 운반하는 고핫 자손이 성물들을 어깨에 메고 이동을 하고요. 그리고는 이제 서쪽 지파의 세 지파, 에브라임, 베냐민, 므낫세 지파가 따르고, 마지막으로 북쪽에 있었던 지파들, 후방을 책임지고 경계해야 되는 지파들이 따릅니다.
어, 실제적으로 후방에 있었던 이 지파들은 군사적인 위협을 책임지고 방어를 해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앞서 살펴보았던 이스라엘 일 차 인구조사라든지 또 이 차 인구조사 가운데서 유다 지파 다음으로 가장 많은 군사를 보유한 단 지파가 거기에 믿음직하게 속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들은 십삼 절 말씀대로 여호와께서 또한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좇아 그대로 행군하였습니다. 이들이 그렇게 시내를 떠나서, 시내 광야를 떠나서 조금도 두려움이 없이 새로운 시대를 연다라는 그 희망찬 출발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스라엘 그들 가운데 있는 성막 안에 계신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희망을 가지고 앞으로 다가올 미래를 향해서 힘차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시내 광야를 떠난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들은 모세를 향한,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 또 하나님 말씀에 대한 믿음과 소망을 잃어갑니다. 그 이유는 그들에게 바로 다가온 광야 생활 가운데 있던 어려움들 때문이었죠. 시내 광야에서 머물러 있는 동안에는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그들은 전혀 알지도 못했고 경험하지도 못했던 것들이 그들에게 다가온 것입니다. 그렇게 다가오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보여지지도 들려지지도 않습니다. 그들에게 보여졌던 것은 물이 없는 광야, 음식이 없는 광야, 자신을 죽음으로 내어몰 것 같은 광야의 모습뿐이었던 것입니다. 그 광야의 모습에 마음이 빼앗겨서 여전히 자신들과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도 또한 하나님의 음성도 바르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지금 그들의 눈에 보이는 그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구름 기둥과 불 기둥마저도 그들에게 이제는 더 이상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희망으로 여겨지지 않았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를 향한 첫 출발은 참으로 은혜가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준비했으며 순종해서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종의 힘은 바로 그들 가운데 함께 계셨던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그 어느 지파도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성막의 기초를 세워야 하는, 그래서 막노동과 같은 그렇게 힘겨운 일을 맡은 자들도 처음으로 고상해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그런 거룩한 성물을 책임지는 자들을 보면서도 그들은 불평하거나 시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서로의 일에 대해서 비교하지 않았던 이유는 한 가지 이유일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계시다는 이 한 가지만으로도 가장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잠깐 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처음 만났을 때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시 말해 첫사랑을 회상해 보게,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기만 해도 눈시울이 붉어지고 기도하기 위해 주님의 전을 찾아서 무릎을 꿇기만 해도 그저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고 감사하며 눈물을 멈출 수 없었던 것을 우리는 모두 기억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게 되는 성찬의 순간들마다 나의 죄가 너무 컸기에, 그렇지만 또한 그 모든 죄를 씻어주신 예수님의 피 흘림의 사랑이 또한 나의 모든 죄를 덮어주셨기에 그 은혜에, 그 사랑에 눈물을 참을 수 없었던 그 첫사랑의 시간들을 우리는 잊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리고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나를 힘겹게 하는 환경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 부족함, 또한 초라한 조건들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하나님을 향한 감사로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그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그렇게 살아내지 못하는 모습을 직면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앞에 두고도 또한 성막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들과 늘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목이 마르다는 그 환경과 배가 고프다라고 하는 그 환경 때문에, 그리고 그러한 환경에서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연약한 자신들의 모습 때문에 결국 자신을 구원해내었던 모세를 원망하고 결국 자신들을 구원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우리들은 어떠합니까? 음, 곰곰이 생각해 보면 참으로 감사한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사람의 자신을 향한 미워함과 또한 쓴소리와 누명 같은 것들로 인해서 그 모든 것들에 몸 마음이 사로잡혀서 그 한 사람 때문에 원망과 시기와 불평과 질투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을 어쩌면 우리는 매일같이 직면하고 있지는 않은 것일까?
우리가 지금 다시금 회복해야 할 것이 있다면 아마 첫사랑입니다. 첫사랑은 우리의 눈을 뜨게 할 것입니다. 이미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구름기둥, 불기둥을 바로 분명하게 바라보게 해 주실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해 주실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심을 더 분명하고 확실하게 그렇게 경험적으로 체험적으로 알아갈 수 있도록 해 주실 겁니다. 첫사랑을 회복하여서 우리의 신앙에 다시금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일하심이 더 풍성하게 일하실 수 있기를, 그렇게 우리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어김없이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주님의 전으로 오늘 새 아침에도 불러주시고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을 통하여 그 말씀이 우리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되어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으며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원하옵기는 하나님, 우리가 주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임재하시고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우리가 귀담아 들을 수 있도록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첫사랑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때에 환경에 따라 우리의 마음이 요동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에 따라 주님의 임재하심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쫓아서 오늘도 승리의 길을 희망과 소망과 꿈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승리자가 되시는, 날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을 의지하오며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